자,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어 아까쯤에 뭐였냐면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에 대한 개념을 봤고 반응열로 측정하면 반응물의 에너지 빼기 생성물의 에너지였어요. 그러면 델타 엔탈피로 따질 때는 생성물의 에너지 빼기 반응물의 에너지가 되겠지? 자, 그렇다면 그 반응열을 이제는 구하는 방식을 알았다면 이번엔, 이번엔 반응열을 구하는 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구하는 장치. 근데 그 전에 먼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용어 정리가 돼야 되는데 비열이라고 하는 아이, 비열, 그 다음에 열, 용량이라는 아이, 그 다음에 열량. 어휘는 어려운 거 아니니까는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됩니다. 먼저 밑에서부터 치고 갈게. 열량이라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열의 양이란 뜻이에요. 요게 쉽게 나올 거냐 어렵게 나올 거냐는 뜻은 하나밖에 없어. 뭐가 있냐면 일 몰 기준으로 할 거야. 화학원에서는 어, 몰 다 배웠으니까 그러니까 얼마큼 갖고 할 거냐고. 연료가 있으면 연료의 질량이 있을 거잖아. 그 질량을 고정시켜 놓고 계산을 할 거냐, 아니면 연료에, 연료에 열이 발생하는 연, 연료를 질량을 변화시킬 거냐로 따진다라는 거 정도만. 근데 지금 화학 이로 가면 질량을 변화시키지만 화학 일에선 질량을 변화시키지 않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를 부여받진 못해요. 하지만 이 파트로 가면 의미가 부여받는다라는 거 정도 알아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비열은 우린 small C로 쓰고요. 열용량은 large C로 쓰고 열량은 말 그대로 Q로 씁니다. 단위야. 그래서 비열은 뭐냐면 열용량과 비열을 같이 써도 되니까 비교해보자. 어떤 물질이 있어요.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데, 올리는데 넣어준, 필요한, 넣어준 열의 양을 우리는 밑줄 한번 그을게. 일 그램을 일 도씨 변화 올리는 데라면 밑에 걸 보자. 필기 좀 이따 하셔도 돼요. 열용량은 무엇이냐면 그냥 물질, 물질 일 도씨 올리는데 넣어준 열의 양을 열용량이다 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일 그램을 가지고 할 거냐, 질량을 무시하고 계산할 거냐 라고 따진다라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하냐면 비열에다가 비열에다가 곱하기 질량을 곱하면 열용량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비열과 열용량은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접근하는데 그냥 비열 곱하기 질량 그러면 열용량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어진다라는 거. 그 다음 또 하나 기본적인 공식이 있는데 이 열량은 어떻게 구하느냐, 열의 양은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, 온도가 아니야. 온도 변화까지 쓰셔야 돼요. 몇 도씨가 아니라 얼만큼 변했느냐를 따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씨엠 델타 T로 계산한다라는 거. 그래서 열량은 요 관계식. 그런데 어 여기서 보자. 살짝 보니까 요 두 개가 뭐야? 열용량이죠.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될 수도 있어. 열용량 곱하기 온도 변화를 해도 되지 않을까? Small c, large c, small c, large c 구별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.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지? 오케이. 살짝 한번 끊고 다시 가도록 할게요.